제가 원래 보름 동안의 일정을 가지고 미국 방문해서 LA에서 보스턴 갔다가 금요일 날 여기 왔어요. 근데 이제 목사님께서 그 중에 금요일 날 이렇게 하면 설교를 해주면 좋겠다고 하셨고, 주일날은 오늘 22주년 기념주일이니까 목사님 하시겠다고 이제 그래서 금요일 저녁이니까 부담 없이 그렇게 하게 했죠. 그래서 금요일 날 여러분들 만났는데 혹시 금요일 날 오셨던 분들 계세요? 예, 아유, 많이 계시네. 네. 그리고 이제 숙소에 들어가서 들어갔는데 목사님이 그 숙소 앞에서 이왕이면 주일날도 좀 해주면 좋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 한다 그랬죠. <laughs> 그리고 이제 숙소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더니 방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을 다시 드렸습니다. 하겠다고요. <laughs> 여기서 하루 더 있으려고. 그래서 하루 더 있었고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숙소에서 만나서 같이 밥을 먹고, 하루 더 이제 숙소를 연장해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방이 없대요. 제가 머물렀던 방도 나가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저께 목사님 방에서 잤습니다. <laughs> 펜션에서. 괜히 했어요. <laughs> 그래서 목사님 집이 굉장히 덥더라고요. 그래서 한 3시쯤에 잠들어가지고 더위 때문에 지금 별로 설교할 마음이 그렇게 나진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22주년인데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해야 되겠는데 오늘 나눌 얘기가 그렇게 좋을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혹시 여러분들 동영 유튜브에 있고 그게 SNS로 많이 다니는 영상인데 그 다이빙 선수, 미국의 유명한 다이빙 선수 중에 로라 윌킨슨이라고 있어요. 이분이 2000년에 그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고 그때 20대였죠. 근데 지금 이제 77년생이니까 40이 넘었는데 굉장히 미국에서 인기 있는 수영 선수였어요. 다이빙 선수였어요. 메달도 많이 땄고, 근데 지금은 이제 대중 강연이나 저술이나 멘토링이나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분의 그 영상, 2000년에 시드니 그 올림픽에서 여자 다이빙에서 금메달을 땄던 그 영상과 그때 그 간증이 SNS에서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어요. 혹시 보신 분 있으세요? 기억나시는 분? 예. 그때 이분이 이제 그 빌립보서 4장 13절 오늘 나눴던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잠깐 보실 텐데 제가 좀 걱정되는 게 있어요.
제가 금요일 날도 설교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작품으로 만드시고 보시기에 참 좋았다고 하셨고 우리에게 그렇게 작품처럼 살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있는데, 우리는 또 한편으로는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대로 세상의 소비자의 기호에 맞춰서 또 제품처럼 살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다고요. 이 빌립보서 4장 13절의 이 말씀을 가지고 로라 윌킨슨이 고백하는 것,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 성경 구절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해주고 싶었던 그 이야기, 이런 것들을 내가 작품의 관점에서 볼 것이냐 제품의 관점에서 볼 것이냐 한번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죠. 이제 보시니까 기억나시는 분도 계시죠? 이 SNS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 영상입니다. 로라 윌킨슨의 개인 홈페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들어가서 봤는데 이분이 이 오른쪽 발등에 뼈가 세 군데나 골절되는 그 부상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역전승을 거둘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가? 로라 윌킨슨은 육체적으로는 훈련을 할 수가 없었어요. 다리 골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녀는 7개월 동안 끊이지 않고 훈련을 했어요. 어떤 훈련을 했느냐? 멘탈 트레이닝이라는 걸 했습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도 하고요. 두뇌 강화 훈련이라고도 합니다. 그 훈련을 계속해서 했어요. 그건 뭐냐면 자기가 어떤 목표를 설정해 놓고 그 목표까지 가는 과정들을 머릿속에 이미지로 만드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기가 어떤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고 그것들을 극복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상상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이빙대에서 점프를 할 때, 그리고 그때 자기의 그 고난이도의 연기, 이것들을 계속 이미지로 훈련을 하고 할 때에 이것이 사람의 몸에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러한 자기가 목표하는 대로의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멘탈 트레이닝 기법은 운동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특히 이 단체전에서는 이미지 트레이닝 거의 안 되겠죠. 축구선수 11명이 이미지 트레이닝을 똑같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개인전에서 가능한데, 예를 들어서 골프 선수 중에 타이거 우즈라든지 또 야구 선수 중에 이치로 같은 선수, 또 우리나라에선 유명한 유도 선수 이원희라든지 이렇게 개인전을 하는 선수들이 계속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서 그 상대와 나와 겨루어 싸울 때 또는 달리기를 할 때, 공을 칠 때, 던질 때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상상하면서 이미지를 훈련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런 스포츠뿐만 아니라 몸에 병이 있거나 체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YouTube에서 한번 보시면요. KBS에서 2006년도에 이런 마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6부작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어요. 그 중에 2부가 제목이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제목으로 만들었는데, 이 내용은 뭐냐면 미국에 있는 클리블랜드 연구소에서 클리블랜드 병원에 있는 러너 연구소에서 연구를 했는데, 이 아령을 이제 드는 거예요. 아령으로 근력 운동을 하는데 이 아령이 어떤 아령이냐면 상상 속의 아령이에요. 실제로 아령을 드는 게 아니고 상상으로. 나이 드신 분한테 이거를 계속 아령을 드는 실험을 합니다. 그 결과 근력이 강화돼요. 우리의 일반인의 상식으로는 믿어지지 않는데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한번 제 말 못 믿겠으면 YouTube 한번 보세요. 그러고 나서 이 영상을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빌립보서 4장 13절은 로라 윌킨스에게 멘탈 트레이닝을 하는 하나의 도구였어요. 정신승리를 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였죠. 멘탈 트레이닝의 구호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당신에게 불가능은 없습니다. 무한한 잠재력을 일깨우는 건 순전히 당신의 머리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머릿속으로 끊임없이 그림으로 그리십시오. 이 로라 윌킨스는 그렇게 한 거죠. 조엘 오스틴이라고 하는 유명한 목사님 있죠? 미국에. 아시죠? 긍정의 힘이라고 하는 책, 한국에도 엄청나게 팔렸습니다. 왜 팔렸어요? 그렇게 성공하고 싶으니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그래서 이 사람은 성공하려면 늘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라고 얘기합니다. 활짝 웃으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마인드 컨트롤입니까? 복음입니까? 한국에도 이런 분 있죠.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 긍정적인 마음, 긍정적인 믿음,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말, 모든 것을 계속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이게 복음입니까? 멘탈 트레이닝입니까?
과연 오늘 여러분들께서 읽은 빌립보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다이빙대에서 점프할 때 당신의 말씀을 암기할 걸 기대하고 우리에게 가르쳤을까요? 오늘 10절에 보시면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 바울이 기뻐해요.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나를 생각했던 것이 이제 싹이 난다고 해요. 너희가 이를 위해서 생각은 하였는데 기회가 없었다. 그러니까 이 빌립보 그 13절 이후에 나오는데 빌립보 교회가 이 옥에 갇힌 그리고 헐벗고 굶주리고 고난을 겪던 사도 바울을 위해서 헌금을 모아서 전달을 해요. 또 예루살렘 교회나 어려움을 겪는 교회들을 위해서 또 헌금을 해요. 다른 교회들은 그런 거 잘 안 했어요. 사도 바울이 보니까 빌립보 교회가 이제 싹이 나는 거예요. 자기가 여태 가르쳤는데 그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싹이 나고 열매가 보이는 거예요. 그게 너무 기뻤어요. 사도 바울이 자기가 물질적으로 궁핍했는데 그 궁핍함을 빌립보 교인들이 채워줬기 때문에 기뻐한 게 아니에요. 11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궁핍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다. 나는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나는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 바울이 어떤 상황이에요? 옥에 갇혀있죠. 그 전에 매를 맞았죠. 침뱉음을 당했죠. 심지어는 같은 동족으로부터 버림받았죠. 죽을 뻔한 위기가 있었죠. 하여튼 안 되는 건 다 했어요. 안 되는 상황은 다 겪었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그걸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물질을 나에게 줘서 감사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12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서 모든 일에 내가 배부르며 또 배고픔이며 풍부하며 궁핍하며 이 모든 거에 대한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요. 이 사람은 자기가 부자가 되었어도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가난해서도 절망하지 않고 배부르다고 해서 안주하지 않고 배고프다고 해서 찡얼대지 않고 그 모든 것들을 자족하면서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사도 바울.
그러면서 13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사도 바울이 인간적으로 그렇게 못했을 거예요. 인간은 누구나 풍부하면은 좋고 궁핍하면 힘들고 성공하면 좋고 실패하면 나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시키시고 나에게 계속해서 온갖 경험들을 하게 하시면서 나로 하여금 자족하는 법을 배우게 해주셨고 이 모든 거에 대한 일체의 비결을 배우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그분이 나에게 그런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내 어떠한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로라 윌킨슨이 다이빙대에서 점프하기 전에 빌립보서 3장 13절을 암기하는 것과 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4장 13절은 의미가 좀 다르겠죠. 우리가 똑같은 성경 구절이라도 멘탈 트레이닝용으로 쓸 수 있고요. 이 시대에 우리를 제품으로 만들려고 하는 이 사탄의 그 유혹 속에서 하나님의 작품으로 똑바로 살아가기 위해서 그 말씀을 붙잡을 수도 있어요. 똑같은 성경 구절인데. 여러분들은 예수사랑교회 지금 22년 됐고, 물론 여러분 22년 되신 분은 없겠지만 이 교회를 다니시면서 무엇을 배우셨습니까? 사도 바울은 풍부에도 궁핍에도 배부름에도 배고픔에도 모든 것들을 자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랬는데, 그 위대한 사도 바울도 그렇게 배웠다는데 여러분들은 무엇을 배우고 계세요? 교회 신앙생활하면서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일체의 비결을 배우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다이빙대에서 점프해가지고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빌립보서 4장 13절을 중얼중얼 외우는 이미지 트레이닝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까? 무엇을 배우고 있습니까? 또 어떻게 배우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몸으로 배웠어요. 이 모든 것들을 자기가 삶으로, 몸으로 배웠어요. 머리로 배운 것이 아니고 지식으로 배운 것이 아니고 몸으로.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남겨주실 수 있었던 것이죠. 만약에 로라 윌킨슨이 사도 바울이 가르쳐준 그 의미대로 이 성경 구절을 다이빙대에서 외웠다면 이분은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할까요?
내가 여기 이미지 트레이닝이 아니고 바울이 정말 가르쳐준 대로 성경 구절을 내가 외운다면 여기서 메달을 따느냐 아니면 메달을 하나도 못 따느냐 절체절명의 그 상황이잖아요. 점프하기 직전에 이 빌립보서 4장 13절을 외웁니다. 그런데 만약에 바울이 가르쳐준 대로 했다면 뭐라 그러겠어요? 하나님, 내가 지금 뜁니다. 네, 뛰어서 금메달을 딸 수도 있고 실격할 수도, 메달을 못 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메달을 따든 메달을 못 따든 성공하든 실패하든 1등을 하든 꼴등을 하든 어떠한 결과라도 내가 이것을 모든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만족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물론 저는 그런 능력이 없지만 내 마음속의 욕망은 그런 걸 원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뛰어내리지 않았겠어요? 여기 이제 공부하러 오셨고 또 이제 여기서 원하시는 어떤 과정을 마치고 목표를 달성하고 또 한국으로 가실 수도 있고 여기 남으실 수도 있고 다 자기 목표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목표 자체가 옳은 것이고 그런 것이고 그런 것은 아니죠. 누구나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그러한 것들을 허락하셨을 수 있어요. 그런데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되면은 하나님의 뜻이고 안 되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까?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뭐든지 나에게 성공을 보장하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 그 휴대폰으로 검색을 잘 하시니까 하박국서 3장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하박국서 3장에서 하박국 선지자가 이 당시에 그 선지자들은 엄청난 그 이방 민족뿐만 아니라 자기 민족 안에서도 고통을 겪고 왕따당하고 굉장히 힘든 상황을 겪으면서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말씀을 전했던 사람들이에요. 하박국 선지자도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하나님께서 대언하라고 해주신 말씀을 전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하박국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하는가? 17절 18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화과 나무에 과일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올리브 나무에서 딸 것이 없고 밭에서 거두어들일 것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하박국은 뭐 없는 것 투성이에요. 그죠? 무화과나무 과일도 없고 포도나무 열매도 없고 올리브에 딸 것도 없고 밭에서 거둬들일 것도 없고 우리의 양도 없고 외양간에 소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딱 하나 있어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그분 안에서 즐거워하고 그분 안에서 기뻐하련다. 우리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고백, 이 하박국 선지자가 나에게 아무것도 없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나는 실패자고 낙오자처럼 보이지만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 한 분만으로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만족하고, 나는 그렇게 연약해서 그렇게 할 자신이 도저히 없지만 나에게 모든 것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게 능력을 주시는 그분의 가르침 때문에 그 모든 일체의 비결을 배우고 이 세상에 우리를 제품으로 살아가게끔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힘들게 만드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보시고 창조 때처럼 다 만들고 나니까 참 보기 참 좋구나, 이렇게 우리를 작품으로 보시고 말씀하셨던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갖고 살아가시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교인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세상이 요구하는, 세상이 원하는 그런 남과 경쟁하는 또 비교하는 그러한 제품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셨던 그 자체로 즐거워하셨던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그 과정 속에서 세상의 유혹과 욕망과 이 모든 것들에 능히 이겨내고 자족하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 늘 공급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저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세상의 요구 앞에서 성공을 향해 무한 질주하려는 욕망들을 믿음으로 지그시 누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경쟁하고 비교하면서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괴롭히고 학대하는 인생이 아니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그 믿음의 신비 가운데서 하나님 허락하신 우리의 삶을 누리고 즐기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공해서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성공과 실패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다른 삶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